반갑습니다. 안경쟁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안경렌즈를 선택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영상 준비했습니다. 안경원에서 안경렌즈를 선택할 때 여러가지 기준이 있겠죠. 가장 중요한 가격이 우선 될 수도 있고 얇은 두께가 기준이 될 수도 있을 텐데, 안경 구입하러 갈 때마다 어떤 안경 렌즈를 선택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정도의 기준이면 안경 렌즈를 선택하기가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꼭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게 아니고 제 나름의 기준으로 정리한 거고요. 그리고 노안 도수가 없는 일반적인 안경 렌즈, 그러니까 저희가 단초점이라고 얘기하는 렌즈에 대해서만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이 적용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준은 안경 렌즈의 브랜드입니다. 비슷한 등급이나 같은 카테고리의 안경 렌즈라도 브랜드마다 가격이 다를 수도 있고 개개인마다 선호하는 브랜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브랜드를 먼저 선택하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안경 렌즈 브랜드는 우리나라의 케미렌즈나 다가스렌즈가 있고요. 독일의 자이스, 일본의 호야, 펜탁스, 토카이, 세이코 같은 이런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렴한 렌즈를 찾으실 때는 앞에서 말씀드린 우리나라의 케미렌즈나 다가스렌즈 같은 메이저 브랜드 말고 이름은 덜 알려져 있지만 가격이 저렴하게 나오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국산 렌즈를 오래 사용하셨던 분들은 안경 렌즈의 브랜드를 선택한다는 개념이 생소할 수도 있겠는데요. 안경원마다 취급하는 브랜드가 다르기 때문에 이용하시는 안경원에서 안경사분과 잘 상담하셔서 각 브랜드의 장단점이나 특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굴절률입니다. 굴절률이라는 이 단어가 낯설게 느껴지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안경 렌즈의 두께나 소재를 설명할 때 예전에는 압축 몇 번 한 렌즈다 이런 표현을 많이 썼죠. 그게 바로 안경 렌즈의 굴절률이라는 거고요. 정확하게는 안경 렌즈의 소재 종류를 의미하는 수치입니다. 이 굴절률의 종류는 플라스틱 렌즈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일 점 오공부터 일 점 칠육까지 총 여섯 가지가 되는데, 일 점 오공이라는 굴절률은 국산 렌즈를 선택할 때 거의 보기가 힘들고요. 일 점 칠육은 일본의 특정 브랜드에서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일 점 오육부터 일 점 칠사까지 이 네 가지 중에서 선택하게 되고요. 이 굴절률의 수치가 높아질수록 안경 렌즈의 두께가 얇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두께가 얇다는 거는 빛이 굴절되는 그 두께가 얇아진다는 거니까 안경을 착용했을 때 눈이 작아 보이는 그런 현상도 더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무조건 굴절률이 높은 게 좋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건 도수에 따라서 그 기준이 달라질 수 있고요. 근시 수치에 따라서 굳이 높은 굴절률을 선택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정도가 있고, 반대로 높은 굴절률을 선택할수록 더 좋은 그런 도수도 있습니다. 딱 잘라서 도수 몇부터 몇까지는 이걸 해야 된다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안경사분과 잘 상의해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설계입니다. 안경 렌즈의 설계라는 것도 생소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안경 렌즈의 설계는 구면, 비구면, 후면, 비구면, 양면, 비구면이 있습니다. 이 설계에 따라서 렌즈의 두께와 곡률이 달라지게 되고, 구면보다는 비구면이, 그리고 비구면보다는 양면 비구면이 더 좋은 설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설계가 좋아질수록 안경 렌즈의 주변부가 더 선명하게 느껴질 수 있고요. 난시가 많거나 예민한 난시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더 효과적인 설계입니다. 그리고 양면 비구면 렌즈는 일본 브랜드가 잘 알려져 있는데 요즘은 케미렌즈 같은 우리나라 광학 브랜드도 출시하고 있어서 일본 렌즈 대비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도수가 높아서 안경 렌즈의 두께를 최대한 줄이고 싶고 안경을 착용했을 때 눈이 덜 작아 보이게 한다거나 측면에서 보이는 얼굴 라인이 왜곡돼 보이는 이런 현상을 줄이고 싶은 분들은 이 설계의 등급을 더 좋은 걸로 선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목적별 렌즈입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볼 때 도움되는 안경 렌즈나 운전할 때 좋은 안경 렌즈도 있고요. 안구 건조증에 도움이 되는 근적외선 차단 렌즈 같은 것도 있고, 황반 변성이나 백내장 같은 안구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좋은 메디컬 렌즈 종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눈의 불편함을 줄이고 싶다면 그 증상을 줄일 수 있는 안경 렌즈가 어떤 게 있는지 먼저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앞에서 말씀드린 굴절률 같은 걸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안경 렌즈를 선택하실 때 첫 번째는 브랜드, 두 번째는 굴절률, 세 번째는 설계, 네 번째는 목적별 렌즈, 이런 순서로 선택하신다면 어렵지 않게 본인에게 잘 맞는 안경 렌즈를 선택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인터넷에 떠다니는 광고나 커뮤니티에서 누가 좋다고 하더라 하는 이런 가벼운 정보에 너무 휘둘리지 마시고 본인이 생각하시는 예산 범위 안에서 괜찮다 싶은 안경 렌즈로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편안하고 잘 맞는 안경 렌즈 선택하셔서 항상 밝은 세상을 보고 느끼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요즘 본업이 바빠서 영상 작업을 거의 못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틈틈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경쟁이였습니다.